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자동매매 타라시스템입니다. 네, 오늘 장 마감됐고요. 어, 일단 뭐 어젯밤 미국 시장이 어, 초반에는 상승 흐름으로 잘 가져갔습니다. 글로벌 시장 전체도 좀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좋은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어제 미국에서 추경 통과가 부결이 됐습니다. 그로 인해서 장마판에 미국 시장이 전체적으로 하락이 나오면서 오늘 우리 시장도 일단은 좀 방향을 잡아야 되는 자리에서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일선 이탈하는 흐름이 나왔고요. 물론 뭐 아래 꼬리를 달아줬지만 오일선 이탈이 나왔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오후 들어서면서 장 마지막에 지수가 반등이 나오면서 코스피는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이렇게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그로 인해서 뭐 타라 가지고 있는 종목들 전체적으로 좀 청산된 종목들도 많고요. 어, 오늘은 타라가 어, 또 약간의 뭐 조정이 있는 날이다 보니까 불가피하게 좀 손실이 오늘은 좀 발생이 됐습니다. 오늘 종가 매수 종목 세 종목을 했는데요. 먼저 참좋은여행입니다. 지금 오늘 전체적으로 참좋은여행, 롯데관광개발, 그리고 호텔신라 이렇게 세 종목이 포착이 됐는데 다 같은 섹터죠. 항공, 해운, 여행 섹터에서 어, 세 종목이 포착이 됐습니다. 오늘 뭐 대장주라면은 노란풍선이겠죠. 노란풍선은 상한가가 들어갔기 때문에 차선책으로 이 종목들이 종가 매수가 됐는데 오늘 이 종목들 매수가 된 거는 어, 뭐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요거는 이제 보시고요. 어, 일단 뭐 수익률 공개하자면은 어제 사백만 원이 좀 넘었었죠. 어제 수익률 공개할 때 사백육십만 원 수익이었었는데, 네, 지금 현재 삼백삼만 원으로 수익이 좀 소폭 줄었습니다. 어차피 뭐 장은 계속 뭐 좀, 어, 변동이 있고 또 하락이 나오는 날도 있습니다. 이런 거 감안해서 결과적으로 팔월달 수익이 통계적으로 얼마가 나오느냐 뭐 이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팔월달은 남아 있고요. 이제 중요한 거 내일 어, 옵션 만기일이죠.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내일 시장이 또 방향을 어떻게 잡을지도 굉장히 중요한 날이 되겠습니다. 어, 먼저 먼저 종목 보시면은 참좋은 여행인데요. 삼천리 자전거에서 분할 설립된 회사입니다. 참, 원래 참 좋은 여행이 아니고 예전 이름은 참 좋은 레저였었죠. 참 좋은 레저였었고요. 참 좋은 여행으로 어, 상호를 변경을 했습니다. 패키지 여행 그리고 항공권 판매를 이제 주로 사업으로 하고 있고요. 어, 오늘 상승이 나온 거는 이슈는 요거 하나입니다. 요거 하나가 오늘 이 세 종목 전체를 아울렀다 이렇게 보면 되겠는데요. 오늘 노랑풍선 상한가 들어간 것도 이슈는 단지 요거 하나입니다. 러시아가 세계 최초로 코로나 백신을 등록했다라는 발표가 나왔죠. 이게 뭐 진짜 진짜냐 가짜냐 그리고 임상 테스트가 얼마만큼 된 거냐 이거는 아직 모릅니다. 다만 러시아가 세계 최초로 코로나 백신을 등록했다는 발표가 나옴으로써 어, 여행 수요가 늘어나고 뭔가 좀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항공주들하고 오늘 전체적으로 움직임이 나왔죠. 그래서 섹터를 보면은 오늘 노랭, 노란 풍선이 일단 섹터에서 대장주로 상한가가 들어갔고, 지금 뭐 대한항공 우선주, 모두투어, 레드캡투어 전체적으로 지금 상승 흐름이 쫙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참 좋은 여행을 우리가 종가 매수로 포착을 했고요. 현재 모습에서는 지금 어, 월봉이나 주봉에서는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주봉에서는 지금 네, 단기 전환이 나오면서 이렇게 이제 상승 흐름을 만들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일단은 상승 흐름을 가져간다, 어, 보면 되겠고, 월봉에서는 오늘 윗꼬리 자리가 이십이 평에서 저항맞고 빠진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다시 돌파하는 과정이 일단 중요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종가 매수 현재에서는 앞에 만들었던 고점 돌파 과정에서 일부 물량 이익 실현해주고 나머지 물량은 추세가 만들어진다면 들고 가보면 되겠고요. 현재 모습에서 지금 주봉 자리에서 이격 조정이 나온다라고 보면은 어, 목표 가격은 주봉에서 칠천오백 원까지 목표 가격이 가능하다 보입니다. 일단은 칠천오백 목표 가격 가기 전에 오늘 만들었던 고점 돌파 과정에서 이익 실현해 주시고 나머지 물량을 추세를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월봉 주봉은 하락 추세에 있기 때문에 네, 일단은 오늘 고점 돌파가 일단 중요한 자리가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 같은 섹터고요. 참 좋은 여행입니다. 아, 참 좋은 여행 보셨고요. 롯데관광개발입니다. 롯데관광개발은 일단 차트가 좋아요. 롯데관광개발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보시면은 기관에서 꾸준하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 어, 지금 외국인은 계속해서 매도가 나오고 있는데 기관에서 외국인 매도 나오는 물량을 받아주면서 기관에서 꾸준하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일단 추세를 만들어 놨고요. 어, 주봉에서도 일단은 네, 좋은 추세를 만들었고 월봉에서도 돌파가 나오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단기 목표가 이만 원 돌파가 일단 관건이 되겠고, 돌파된다면 앞에 고점인 이만 삼천 원까지는 우리가 단기 목표가를 설정해 볼 수 있겠죠. 롯데관광개발은 국내 여행 사업본부, 그리고 크루즈 여행 사업본부, 어, 그 다음에 해외여행 사업본부. 네, 요게 뭐 좀 바뀌었네요. 어, 해외입니다. 해외여행 사업본부하고 크루즈 사업본부, 국내여행 사업본부가 있고요. 요게 이제 주력으로, 어, 롯데관광개발에서 하는 일이고, 거기에다가 롯데관광개발은 유학이나 어학연수 상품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롯데관광개발도 오늘 움직인 거는 이슈는 요겁니다. 러시아가 세계 최초로 코로나 백신을 등록했다. 호텔신라도 같은 이유에서 오늘 움직임이 나온 거죠. 그래서 롯데관광개발은 지금 현재 신고가 영역으로 들어가고, 가장 중요한 거는 기관에서 꾸준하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죠. 뭐 기업정보 보게 되면은 분기 실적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뭐 코로나 영향도 있었지만 코로나 영향 이전부터도 일단은 분기 실적은 그다지 좋지 못했고요. 지금 뭐 삼 분기, 사 분기 실적이 지금 어, 적자가 나오고 있죠. 영업이익 적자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만 적자 폭이 조금씩 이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코로나가 좀 끝나고 실질적으로 러시아에서 코로나 백신 개발된 게 상용화가 된다 이렇게 봤을 때는 어, 여행주들 뭐 움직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거죠. 이거는 앞으로 지금 두고 봐야 될 부분이 되겠고요. 롯데관광개발은 일단 단기적으로 이만 원 돌파가 관건이고 돌파된다면 이만 삼천 원까지 단기 목표가를 잡아보겠습니다. 호텔신라는 오늘 추세를 돌리는 날로서 변곡점 가능성 있는 캔들을 만들었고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코로나 영향으로 인해서 일단 실적이 조금 안 좋았습니다. 아무래도 여기는 뭐 면세점 판매도 있다 보니까 어, 여기에 대한 부분이 있죠. 기존에는 어, 실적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었고 영업이익도 증가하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네, 최근 이 분기, 두 분기 실적이 좀 안 좋은 모습입니다. 이 종목도 지금 보면은 네, 외국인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어요. 오늘 기관 수급이 최근 이틀 동안 외국인 기관 수급이 들어오고 외국인에서는 꾸준하게 좀 수급이 들어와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렇게 차트를 만들어가면서 변곡점 카-, 어, 캔들을 만들었고요. 지금 단기적으로 보면은 일단 이 종목은 팔만 삼천 원 단기 목표가를 잡을 수 있는 게 주봉에서 앞에 있는 전고점 자리입니다. 그래서 월봉으로 보면 편한 게 이십이 평까지 이격 조정 나온다. 여기까지 보면은 단기적으로 팔만 삼천 원을 목표 가격으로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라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일단, 어, 에프엔에프가 장중에 이제 좀 움직임이 나오고 오늘 외국인에서도 매수가 들어오고 기관에서도 매수가 들어와줬습니다. 그래서 현재 모습에서 오늘 십만 원을 돌파를 해놨기 때문에 중요한 자리죠. 가격 저항선인데 돌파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에 목표가로 잡았던 십이만 원까지 계속해서, 어, 목표 가격을 유지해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모화학도 뭐 오늘 좀 아랫꼬리는 달았지만은 일단은, 어, 좋은 모습으로 끝내놨고요. 오늘도 기관에서 수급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에서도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모습에서는 추세 만들어가는 데는 큰 문제가 없겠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화승엔터프라이즈 전일 종가로 매수했고 오늘 이 종목은 기관에서 오늘도 다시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어제 기관에서 큰 매수가 들어왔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기관에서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외국인은 소폭 매도가 나왔지만 일단은 이 종목도 추세 가져가는데 아직까지는 크게 문제가 없는 모습이 되겠고요. 제이엔케이 히터는 장중에 좀 매수세가 들어오나 싶었는데 일단 오늘 이렇게 잉태형 캔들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내일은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겠다 좀 이렇게 보여주고요. 어, 뭐 오늘 수소에 대해서 정부에서 얘기가 나온 게 있는데, 어, 정부에서 관용차를 수소전기차로, 어, 보급을 하겠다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이게 대략 한 이십조 정도 된다고 하네요. 요 비용을 들여서, 어, 정부에서 사용하는 관용차를 수소전기차로 전체적으로 바꾸겠다라는 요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자, 부영택은 뭐 괜찮죠. 추세 만들어가는 과정이고 오늘 외국인 기관 소폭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요. 어, 동부제철 같은 경우에도 아침에 변동성이 있었습니다. 장중에 십일 점 칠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일단 고점에서 이익 실현이 좀 됐고요. 어, 전일 종가 매수했던 범양건영이죠. 범양건영도 오늘 장중에 십 점 이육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일단 변동성이 있었기 때문에 고점에서 일부 물량 이익 실현하고 나머지 물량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뭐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서는 넷마블이 장 끝나고 이제 공시가 나왔어요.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이 분기 영업이익이 백사십육 퍼센트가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글로벌 매출이 어, 사상 최대가 나왔다고 하네요. 영업이익이 팔백십칠억 원 정도 이렇게 하면서 백사십육 퍼센트 증가가 됐고, 어, 해외 매출 역대 최고의 매출이 나왔다. 이러면서, 어, 실적 발표 공시가 나왔습니다. 장 마감하고 나왔기 때문에 지금 넷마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매수하고 갭상승 나온 자리에서 추세를 이어가지 못했죠. 시장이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오일선까지 수렴이 나왔는데, 어, 내일은 뭐 방향을 잡아야 되겠죠. 위든 아래로든 방향을 잡아야 되는 날인데 오늘 실적 발표가 좋게 나왔기 때문에, 어, 상승으로 방향 잡을 가능성이 어, 일단은 높아 보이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뭐 오늘 청산된 종목도 많고요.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오늘 좀, 어, 눌림 음봉이 나오면서 조정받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내일 시초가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 어, 청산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지금 갈림길에 놓인 종목들이 몇몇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 지금 나스닥 선물을 볼 때는 오늘은 미국 시장이 좀 상승으로 방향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현재까지는요. 그래서 만약에 방향을 잘 잡아준다 그러면은 내일이 우리 옵션 만기인데 우리 시장도 다시 한번 방향 잡아주면서 코스닥이 오일선을 다시 회복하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일단 뭐 코스피 지수는 오늘 장막판에 지수가 상승이 나오면서 좋은 상승을 만들었기 때문에 코스피 지수는 꾸준하게 추세를 가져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어쨌든 뭐 항공해운 여행 관련주 쪽에서 좋은 상승 흐름이 나왔고요. 러시아에서 발표한 게 과연, 어, 임상 결과가 어떻게 나오고 어느 정도까지가 된 건지 이게 확실하게 좀 뭐 자료가 나와야지 되지 않나 싶고, 어, 좀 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지켜보는 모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노란 풍선이 오늘은 대장주 역할을 했었고요. 노란 풍선에서 차선책으로 우리가 참 좋은 여행을 매수를 했고요. 어, 여기에 또 관련된 종목들 따라서 우리가 호텔신라나 또 다른 종목들이 종가 매수가 롯데관광개발과 호텔신라가 종가 매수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뭐 움직인 종목 보면은 어, 네, 파라다이스도 오늘 어, 변곡점 가능성 있는 캔들 만들면서 파라다이스도 오늘 좋은 움직임이 나왔고요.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에도 오늘 외국인하고 기관에서 어, 오랜만에 좀 수급이 이렇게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앞전에도 한번 들어왔었고 오늘 다시 한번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파라다이스도 어, 현재 모습에서 추세 만든다면 단기적으로는 얘가 어, 한 만 육천오백 원까지, 만 육천오백 원까지는 상승 흐름을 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만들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내일 시장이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어떻게 끝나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고요. 거기에다가 오늘 밤 미국 시장이 현재까지는 지금 나스닥 선물이 플러스로 있기 때문에 일단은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는데 미국 시장이 어떻게 끝나느냐에 따라서 내일 우리 시장도 좀 달리 적용이 될 것 같은데 오늘 오후에 지수가 상승이 나왔은, 나온 걸로 봤을 때는 내일 우리 시장도 일단 좋은 상승 흐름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오늘 뭐 청산된 종목 많지만 새로 들어온 종목들도 있고요. 오늘 눌림음봉 나온 종목들 그리고 오일선 수렴 나온 종목들도 만약에 내일 상승이 나온다면 전체적으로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모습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어, 내일 일단 좋은 상승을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귀한 시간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